아, 그렇게 잘하셔?
말이 되는 소리를 해! 시작하겠습니다!
어, 개, 개 빠꼬스야, 우리 형.
아, 진짜? 어.
캐리 해드릴게요.
오케이. 이네.
<clears throat> 쌉 캐리. 아, 뭐야, 얘 잘하잖아. 캐리 해드릴게요.
오케이.
Nice.
Nice, nice.
Nice, nice.
<laughs> 마이가 죽은 게 나이스라고?
일단 우리가 안 죽었잖아.
인정, 인정, 인정.
오케이.
가자, 가자, 가자. 아! 아! 아!
음, 그런 거 하지 말아요. 에?
아, 진짜.
어, 약간 좀, 약간 좀 에바였어, 누나. <laughs> 나이스.
<laughs> 어, 야.
이런 건, 이런 건 그냥 피하지. 이런 건 그냥 가볍게, 어!
어, 어.
가볍게, 어!
아, 야, 왜 미니언 안 쳐? 아, 미니언 왜 안 치냐고.
Sa Elesa Tiribi.
네, 망치로 막혔잖아.
아, 진짜 말했어야지.
아, 저 믿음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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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믿음이야.
오케이, mid야, mid야, mid, mid.
아, 나, 아우, 온다,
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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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온다, 온다.
어.
안 와, 안 와, 안 와, 안 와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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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, mid. 안 오잖아.
아, 겁나 웃기네, 진짜.
아, 내가 안 온 줄 알았나, 내가. 잡았어, 그래서.
오, 나이스, 나이스.
오, 빠꼬수?
봐봐, 누나, 우리 오늘 좀 즐겁게 하자고.
요부.
오, 라인 괜찮은 것 같은데?
내가 좀 맞아줄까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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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안 맞아도 될 것 같아.
음.
나이스. 누나 자꾸 집을 갔다가, 갔다 안 갔다, 갔다 안 갔다 뭐 하는 거야. 만화 최고 와.
<laughs>
탈론 미야, 탈론 미야, 탈론 미야.
민현이야, 너 밀다 가는 거 아니야?
나 집 타이밍 놓쳤는데?
탈론 미야.
타릭은 원래 탑, 탑인 거, 탑이네.
<clears throat> 파리. 아니, 미야라고요.
누나 집 안 가?
어, 어.
간다, 형 간다.
어, 뭐해.
가야지. 블리츠 미야, 블리츠 미야.
뭐해, 뭐해.
<laughs>
아, 나 근데 큰일 났다. 나 연운 너무 늦게 뽑았는데, 이거? 연운 너무 늦, 늦는데? 집 한번 가야겠다. 집 한번 가야겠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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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, 에바잖아, 누나, 이거는.
아, 이거, 이거 잡아.
오, 무서운걸.
오케이.
뭘, 뭘 봐. 어, 미안. 어, 미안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나 힐 있다, 근데? 나 힐 있어. 나이스. 오. <laughs> 예. 어.
오케이.
우후, 우후. 좋았어, 좋았어.
안 되겠는데?
아, 아, 오케이, 와.
야, 야, 내 체력.
나 저 베인 꼴 보기 싫어.
나도 꼴 보기 싫어. 저 빨간 안경을 부숴버리고 싶다.
그지.
이 데미지 뭔데? 조심해야 할 것 같은데, 형.
언제 와?
아직 가고 있잖아. 뭐야, 어, 와. 와, 감동. 나이스. 그,
야, 여기, 여기 우딜 있는데? 마이 볼 못 보네. 나 내려갈게. 조심.
예. 나 그랩 조심.
뭐야, 뭐야.
야, 뭐야, 어? 어미, 이런 그랩으로 말이야. 누구를 잡으려고.
뭐야, 뭐야.
조심, 조심. 탈론이랑 다 있다. 탈론, 탈론 밑에, 탈론 밑에. 우딜이 다 있다, 다 같이 있다.
어, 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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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나 죽겠는데, 이거?
아니, 걔 그거 없는데? 쟤.
이런, 오케이.
나 비중 일 초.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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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다 죽는데?
괜찮아, 괜찮아. 어, 뭐야. 와, 쟤 진짜 세다.
가자, 가자, 가자.
엄마, 엄마.
나이스. 네.
오, 살았다, 살았다.
형, 전화 왔어. 전화.
<clears throat>
아, 신명제란데? 어? 신명제. 누구지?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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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, 맞아. 와, 뭐야. 아, 일려. 어, 보내줬다.
잠깐만. 나이스. 야, 이거 잡을 수 있지?
어, 봐, 잡을 수 있지. 아! 아, 누나! 누나.
오케이, 야, 베인 노플.
누나.
나이 처먹고 뭐 하는 거야?
어? 야, 나 몰랐어. 내 평타 그렇게 강력.
뭘 몰랐어야 그 얼굴을 보면서 때렸구만.
나 안 먹었어.
어, 저, 어, 왔어, 왔었어.
으아! 으아! 나 진짜 놀랬네.
아, 뭐, 오디르가 암살자인데?
탈론.
예, 확인.
마이 뒤에서 뭐하냐?
사 대 오인데, 이거?
어?
어? 오케이. 하나, 하나, 하나.
오케이, 수고, 수고.
오케이.
깔끔했어.
<clears throat> 어, 잘한다.
좋아, 좋아.
So keep your eyes on me now. 무엇을 보든 좋아할 거야. 닿을 수 없는 레벨.